그러면 이제 예방접종을 우리가 얼마나 잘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의 예방접종을 담당하고 있는 홍정익 과장이 발표를 해주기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접종률이 낮은 그룹이 둘이죠. 음, 재접종하는 육십 세 이상의 재접종률이 낮고, 그 다음에 이제 십 세 미만의 학생들의 예방접종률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하면서, 어, 전체의 예방접종을 올릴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질병관리청의 예방접종관리과장이 발표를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어, 홍정익 과장님은 부산대를 나오셔서 부산대병원에서 가정의학을 전공했고, 제일 기 역학, 어, 질병관리본부의, 그러니까 국립보건원 시절이죠. 제일 기 역학조사관을, 어, 역임을 하셨습니다. 아주 전설적인 우리 역학조사관을, 어, 하셨고, 현재는, 어, 그 질병관리청의 예방접종관리과장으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질-, 보건복지부에 있을 때는 정신건강정책과장, 또 질본 시절에서는, 어, 위기대응 총괄과장을 역임했습니다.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질병관리청 예방접종관리과장 홍정익입니다. 이렇게 그 의학한림원과 한국과총 공동포럼에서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온라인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와 고위험군의 추가 접종에서 장애 요인과 대책에 대한 것입니다. 네, 먼저 코로나십구 감염증 확진자 발생 현황과 그간의 대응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까지 총 네 차례 유행이 있었고 지금 이제 사 차 유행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작년 일월 이십이일 첫 환자가 발생한 이후에 일 차 유행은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발생했고 이때 확진자 급증으로 지역사회 의료 체계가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때 이제 생활치료센터가 이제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차 유행은 이제 광화문에서 개최된 팔일오 광복절 행사를 계기로 해서 수도권을 중심으로 발생했고 삼 차 유행은 십일월 말부터 연말 연시 겹쳐서 대규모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그 익명검사를 하는 임시선별검사소를 수도권 중심으로 설치했고 전국으로 확대되어 있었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유행이 이제 본격화되기 시작한 유월 말부터 사 차 유행이 진행되어 왔고 예방접종과 연계한 단계적 일상회복 도입됐고, 어, 대-, 재택치료 활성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예, 다음 슬라이드.
예, 다음은 이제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은 올해 이월 이십육일 처음 시작되었는데요. 요양병원 요양시설을 중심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도입했고 코로나십구 치료병원 종사자는 화이자 백신으로 접종이 진행되었습니다. 사월 말에 일 차 접종 삼백만 명 달성하고 유월 십일에 일천만 명, 팔월 삼일에 이천만 명, 시월 십일일에는 사천만 명 달성했습니다. 어, 오늘 그러니까 시월, 십일월 삼십일 영시 기준으로 일 차 접종은 총 이제 사천이백오십사만 명 대비해서 인구 대비 팔십이 점 구 퍼센트, 접종 완료자는 사천백만 명으로 인구 대비 칠십구 점 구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추가 접종은 약 삼백만 명으로 인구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접종 받으셨습니다. 예, 다음 슬라이드 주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효과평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예방접종을 시작한 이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만 십이 세 이상 내국인 이제 사천육백육십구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예방접종력에 따라서 미접종군, 그러니까 여기는 불완전 접종자가 포함됩니다. 미접종군과 그 완전 접종군의 발병률을 비교를 했습니다. 미접종군에서는 이제 발병률이 십만 명당 칠 점 이구 명, 접종 완료자에서는 삼 점 일 명으로 해서 약 한 이 점 삼 배 정도 차이가 있었고, 중증 위험은 열한 배, 사망 위험은 네 배 차이로 미접종군이 높았습니다. 이제 아래 그래프는 그 접종 완료군이 확인된 사월 삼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십구 세 이상 확진자 이십팔만 오천삼백육십팔 명을 분석했는데요. 완전 접종 확진군이 미접종 확진군에 비해서 사망을 포함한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약 오분의 일 정도로 낮게 나타난 상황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그 이상반응 신고 및 대응 현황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상반응 현황입니다. 지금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했을 때 전체 예방접종이 팔천삼백여만 건이 진행되었는데, 어, 삼십팔만 여 건이 신고가 있었습니다. 신고율은 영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구십육 점 사 퍼센트가 이제 두통, 근육통 같은 일반 이상 반응이었고, 사망, 아나필락시스 등 중대한 이상 반응은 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아래 그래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모더나 예, 각각 차수별로 이상 반응 신고 현황을 보고 있는데, 아스트라제네카는 일 차의 이상 반응 신고가 많았고 화이자, 모더나는 이 차의 이상 반응 신고가 더 많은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제 이상 반응 이제 종류별로, 어, 뭐 이게 대부분 경미한 이상 반응이 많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 하단에는 이제 최근 피해 조사반 인과성 평가 사례를 이제 분석을 했는데, 그 총 이제 삼천육백오십팔 건 중에 오백구 건이 인과성이 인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근거가 불충분한, 그러니까 우리가 사 다시 일로 이제 분류를 한다는 근거 불충분 건으로 분류된 거는 육십이 건이었고, 신고된 사망 사례의 그 추정 사인은 급성 심장사와 허혈성 심질환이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중증 사례로 신고된 건 중에서는 대부분 이제 뇌졸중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네, 그 이상 반응 신고에 따른 이제 대응을 좀 설명을 드리면, 전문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인과성이 이제 인정되는 사례는 예방접종 피해 국가보상제도에 따라서 지원을 받습니다. 인과성이 불충분한 사례는 의료비 지원 제도를 신설하여서 최대 일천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 금액을 삼천만 원까지 확대했습니다. 인과성 평가에 있어서 과학적 근거가 기반이 되는데, 인과성을 인정할 수 있는 근거가 부족한 경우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근거 불충분으로 분류하고 있고, 또 알려지지 않은 이상 반응으로 신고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저희들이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이런 이제 인과성 평가에 있어서 과학적 근거를 보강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의학한림원에 코로나십구 백신 안전성위원회를 설치를 했습니다. 또 피해 보상 심의의 전문성, 독립성에 대해서도 이제 논란이 없도록 저희가 조치를 하고 있고, 내년에는 그 올해와 마찬가지로 인과성이 불충분한 환자에서도 그 의료비 지원 제도를 지속하는 쪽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 다음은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 현황과 미접종 사유입니다. 십팔 세 이상 미접종자가 약 한 사백육십만 명 정도로 그 이제 전체 인구 대비를 하게 되면 뭐 저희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어, 이제 십팔 세, 그러니까 십이 세 미만까지 다 치면 한 천만 명 가까이 됩니다. 이제 매일 이만 명 내외로 십팔 세 이상 그 미접종자들이 이제 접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미접종을 하는 이유는 이제 조사를 하면, 어, 이상 반응에 대한 우려, 또 접종 효과를 믿을 수 없다, 그리고 기본 방역 수칙으로 예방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 다음 슬라이드요. 소아청소년은 지금 이제 현재 기본 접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소아청소년의 감염 위험과 접종 필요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대학 입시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난 칠, 팔월에 구십 퍼센트 이상 고삼 학생들의 접종을 받았는데 이분들은 이제 발생률이 낮습니다. 지금, 어, 왼쪽 중단에 있는 초록색 그래프입니다. 이에 반면에서 그 십이 세, 십오 세, 십이, 십오 세는 이제 오십 퍼센트의 접종률을 못 미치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이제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그래프인데 점점 이제 환자 발생이 증가하고 있고, 십육, 십칠 세는 이제 파란색 그래프입니다. 접종률은 지금 칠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이고 예방접종이 진행됨에 따라서 환자 발생이 감소되는 양상입니다. 오른쪽 표는 십에 십칠 세에서 전반적으로 확진자 발생이 지난 칠월에 비해서 시월에 두 배 이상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위중증자도 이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십이, 십칠 세는 이제 무증상 감염이 많아서 조기 발견이 어렵다는 점, 학교 학원을 통해서 집단 감염으로 확산될 우려가 있다는 점, 그리고 비록 낮은 비율이지만 중증 환자도 확진자 수가 증가하게 되면 비례해서 증가한다는 그런 부분, 또 학습권 침해라든지 정신건강에 부정적 영향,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우리가 접종이 필요하다고 상-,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
미접종자에 대한 접종률 제고 방안입니다. 이제 저희가 먼저 소아청소년 같은 경우는 접종 필요성에 대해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적극 안내하고 홍보를 강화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소아청소년 접종을 위해서는 지난 십일월 십이일에 예약을 종료를 했었는데요. 지금 사전 예약을 다시 십일월 이십삼일에 재개했습니다. 그래서 접종 희망을 하지만 접종받지 못하는 이제 또 사각지대에 있는 학생들까지 살펴서 필요하면 학교와 지자체가 함께 접종을 지원하는 방안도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내일 교육부총리와 어, 질병청장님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브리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고령층 미접종자에 대해서도 병원에서 적극적으로 어, 접종을 권고할 수 있도록 의료계와 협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상 반응이 걱정돼서 접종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희들이 백신 안전성위원회를 통해서 과학적 근거, 또 전문가 대국민 소통에 노력하겠습니다. 접종 효과에 대한 불신, 가짜뉴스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정을 해서 올바른 판단 근거를 제공하도록 홍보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슬라이드 주십시오. 다음은 이제 추가 접종과 관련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기본 접종 후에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가 떨어지는 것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왼쪽 상단에 있는 그래프고 굵은 이제 실선으로, 그러니까 굵은 선으로 된 것이 이제 모든 백신들의 평균이고요. 노란색, 주황색은 저 이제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고 그 위에 있는 세 가지 그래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은 그 모더나, 화이자 그리고 그 교차 접종하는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백신에 대한 효과를 그래프로 보여주는데 시간이 갈수록 좀 떨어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돌파 감염이 이제 또 실제 저희들이 지금 증가하고 있고, 어, 현재 지금 유도, 지금 유행을 주도하고 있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이제 기본 접종에 대해서 추가 접종을 받으면 예방 효과가 증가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래 이제 이스라엘 데이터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 접종으로 이렇게 그 감염 예방 효과가 떨어지다가 추가 접종을 통해서 감염 예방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제 화이자 접종한 의료진, 이건 저희 그 우리나라의 그 명지병원에서 그 백신제 발표한 건데, 그 이제 사, 사 개월 뒤에 어, 이제 그 이제 항체가가 많이 떨어졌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우리나라를 포함한 각 국가들이 고령층 기저질환자 중심으로 추가 접종을 하다가 지금 이제 거의 십팔 세 이상 전 연령층에 대한 추가 접종 대상자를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돌파 감염 발생 현황입니다. 지금 십일월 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어, 기본 접종의 돌파 감염 추정 사례는 이제 사만 사천이백팔십오 명입니다. 이 중에 위중자가 칠백십 명이었고 사망자가 이백사십 명, 대부분 육십 세 이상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백신별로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이 많았고, 어, 고령층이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래프 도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 십이 세 이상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주차별 접종력이 이제 왼편 하단에 에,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예방접종력을 살펴보면 십일월부터 확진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돌파 감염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의 그래프는 이제 최고, 최근 이 주간의 이제 확진자 연령대를 살펴보면 육십 대가 가장 많았고, 돌파 감염자가 이제 그 많이 있지만 이는 이제 예방접종 숫자가 많은 것으로 보이고, 확진자 숫자를 전체적으로 보면 오십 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오십 세 이상과 오십 세 미만이 비슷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그간 이제 추가 접종 추진 경과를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중순부터 고령층과 감염 취약시설 그리고 면역 저하자를 대상으로 추가 접종을 도입을 했고요. 단계적으로 대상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십이월부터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이제 이번 수요일부터는 십팔 세 이상 전체 성인을 대상으로 추가 접종이 진행됩니다. 최근 요양병원 요양시설에서 집단 발병이 확산되고 있고 사망자, 위중증자가 증가하고 있어서 십일월 말까지 행정력을 집중해서 추가 접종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접종률을 지금 높여놓은 상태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주세요. 추가 접종은 이제 기본 접종만큼 접종 열기가 높지는 않습니다. 십팔 세 이상 성인에서 기본 접종률이 이제 구십 퍼센트가 넘는 반면에 추가 접종 의향은 칠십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백신의 안전 문제라든지 이상 반응에 대한 정부의 대처가 중요하다라는 이제 조사가 있었고, 백신의 효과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추가 접종 장애 요인을 조금 더 살펴보면 기본 접종에 대해서 추가 접종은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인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용어 자체에서 주는 어감이 좀 장애가 된다는 그런 지적도 있어서 어, 기본, 추가 뭐 이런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 그냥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최근 이제 칠십오 세 이상의 연령층은 예방접종센터에서 읍면동 직원들 도움받아서 어, 기본 접종을 받았던 상반기와 달리 추가 접종을 직접 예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불편하다 이런 지적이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저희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상 반응에 대한 국민청원, 언론 보도, 뭐 피해자 단체 활동 등으로 이제 백신에 대한 불안감도 가중된 것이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이게 이제 추가 접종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제 추가 접종을 받아야 된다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저희가 추가 접종 대상자 전체를 성인, 전체 성인 대상으로 이제 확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역 패스에 있어서도 유효기간을 설정해서 추가 접종을 유도하고자 합니다. 고령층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을 저희가 접, 집중적인 접종 기간으로 정하고 육십 세 이상 대상자 약 한 팔백만 명 정도 되는데 십이월 내에 최대한 접종받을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 없이 인플루엔자처럼 방문 접종이 바로 가능하고 이에 필요한 백신을 충분히 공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혹시 접종 간격이 사 개월인데 여기 좀 못 미친다 하더라도 유연하게 적용해서 진료받으실 때 오신 김에 접종 받을 수 있도록 의료계 협의해서 계속 좀 접종을 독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의료계 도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단골 환자에서 추가 접종을 적극 권고하고 칠십오 세 이상은 진료 시 접종 여부를 확인해서 추가 접종을 꼭 권고해 주기를, 어, 당부해 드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 다음요. 예, 저희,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와 고위험군에 대한 추가 접종 장애 요인 대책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현 정부가 가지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지금 접종률이 안 오르고 있는 부분에서 얘기를 했는데, 혹시 이제 이따 토론 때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아, 이십 세 미만의 접종률이 일본은 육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 아마도 갑자기 환자가 줄어든 상황이 아니, 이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어, 아까 우리 정재현, 음, 정재현 교수가 얘기했듯이 우리나라에, 어, 이미 이제, 에, 감염자, 어, 기존에 이제 감염자가 적기 때문에 그만큼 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위험도가 높다, 이런 말과 또, 어, 그 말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 이따 토론할 때 더, 어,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